매일 감는데 왜 머리는 떡지고 냄새나고 머리카락까지 빠질까요? 여러분, 이건 샴푸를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실수로 말이죠. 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미용 전문가 후니 원장입니다. 제가 만난 고객님 중 한 분은요, 비싼 샴푸 두피팩을 다 써도 냄새, 가려움, 각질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단 한 가지 샴푸하는 방법만 바꾸자 이 모든 증상이 싹 사라졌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방법을 거의 모든 분들이 완전히 반대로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아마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실 거예요. 이제부터 전문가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샴푸법 3단계와 여러분 99%가 놓치는 핵심 포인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지금이 여러분의 두피 트러블과 탈모를 막을 수 있는 첫 걸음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 미용실에 오시는 분들 중 이런 얘기 정말 자주 듣습니다.
머리를 감고 나서도 머리가 금방 기름져요.
요즘 두피가 계속 가렵고 각질이 자주 생겨서 신경 쓰여요.
배수구가 막힐 정도로 빠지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이런 고민들 사실 샴푸법 하나만 제대로 바꿔도 놀라울 만큼 쉽게 해결이 됩니다. 눈에 안 보여도 우리 두피는 기름과 각질, 먼지 등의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따라서 머리를 감을 때 샴푸를 머리카락에만 바르고 문지르면 두피에는 여전히 이물질이 남아 있어서 두피의 호흡을 방해하게 되고 모근에 산소가 부족하여 모낭세포의 활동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머리카락은 더 잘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샴푸를 한다는 것은 단순 머리카락만 씻어주는 것이 아닌 두피를 깨끗이 씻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행동 지침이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머리를 감을 때 물을 먼저 묻히셨나요? 첫 번째 단계는 의외로 빗질입니다. 이거 놓치면 그냥 샴푸는 물낭비가 됩니다. 머리가 엉킨 채로 물을 묻히면 오히려 더 뭉치고 더 많이 머리카락이 빠지기 쉬워요. 그리고 샴푸를 한다 해도 두피까지 손이 닿지 않아서 샴푸는 이렇게 옆에 밖에서 겉돌고 당연 깨끗하게 씻기지 않기 때문에 냄새나 가려움의 원인이 됩니다. 반드시 빗질로 엉킨 머리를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다음으로는 미온수로 두피와 모발을 충분히 적신 후 샴푸를 하는데요. 잠깐! 이때 바로 샴푸를 모발에 묻히시면 안 돼요.
샴푸를 동전 크기만큼 덜어서 충분히 거품을 내고요. 그리고 나서 두피와 모발에 골고루 바른 후에 마사지하듯 충분한 거품을 내주세요. 여기서 잠깐, 샴푸를 한 번 하나요? 아님 두 번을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정확한 건 내 두피가 어떤 타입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기름이 많은 지성이라면 아침, 저녁 두 번이 적절하고요. 건성이라면 저녁에 한 번이 적절한데 이건 역시도 정확한 건 아니에요. 특히나 지금처럼 여름철에는 땀도 많고 노폐물도 많아서 찝찝한데 무조건 저녁에만 감아야 된다? 그러면 뭔가 좀 아니겠죠. 내가 건성 두피라도 상황에 맞추어 가볍게 물로만 헹궈주거나 필요시 샴푸를 소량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다만 두피 트러블이나 탈모에 많은 영향을 주는 행위나 제품들은 자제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샴푸는 본격적인 두피 클렌징을 하게 됩니다. 샴푸를 정수리, 귀 옆, 뒷목 세 구역으로 나눠 바른 후 손가락 지문으로 지그재그와 손기술을 섞어서 마사지 해주세요. 이때 손톱을 세워서 하는 건 절대 금지고요. 여기서 두피 마사지를 하면 탈모 예방도 할 수 있고요. 얼굴 혈색도 좋아지는 마사지법이 있기는 한데 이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샴푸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아닌 실수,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샴푸 후 바로바로 헹구는 행위인데요. 저희 고객님들도 대부분 샴푸를 하고 나면 1, 2분 내로 헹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지성이거나 비듬이 많다면 무조건 5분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이걸 지키는 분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 5분이냐고요? 5분의 시간은 천연 계면활성제가 두피에서 나오는 피지와 각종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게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딱 5분, 이걸 지키면 떡짐, 가려움, 탈모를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잘 안 지켜요. 그냥 대충대충 샴푸를 하다 보면 노폐물이 그대로 나와가지고 모공을 막아버리고 피지가 넘쳐 흘러서 지루성 피부염 또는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말이죠. 무조건 지성이라면, 그리고 탈모가 걱정이라면 꼭 5분 시간 지키자고요. 우리 두피에 열도 많잖아요. 두피에 휴식의 시간을 줘야죠.
마지막으로 샴푸 후에 대부분 수건으로 머리를 둘둘 말아 올리고 메이크업이나 집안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머리를 말리지 않으면 두피에 염증 또는 냄새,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곱슬머리인 분들은 이 행동이 매우 치명적이에요. 우리가 아는 세균 덩어리는 습할 경우 더 많이 생기게 되는데 가끔 머리를 말리지 않고 출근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매우 위험한 행동이죠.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지만 여러 회를 반복해서 이런 행동이 지속되었다면 분명 두피의 환경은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두피를 말려야 하는데 따뜻한 바람은 두피에겐 치명적이니까 두피는 반드시 찬바람으로 100% 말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드라이 방향도 중요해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바람을 보내야 큐티클 손상을 줄이고요. 윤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정수리 냄새, 떡짐, 가려움, 각질, 심지어 탈모까지 모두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감고 나면 하루 종일 머리가 뽀송하고 스타일링도 훨씬 잘 돼요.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샴푸, 이제 차이를 좀 느끼시나요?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머리 감기 전 빗질은 탈모 예방의 첫 번째 기술입니다. 두 번째는 샴푸 후에 5분의 여유 시간을 갖자입니다. 5분의 시간이 각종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는 시간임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100% 찬바람으로 두피를 건조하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샴푸를 어떻게 해오셨나요? 댓글로 공유도 좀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두피 마사지로 탈모 방지하는 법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샴푸, 두피, 탈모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